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 십사 절과 십오 절 두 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칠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면 자동적으로 한 가지 의문이 발생합니다. 어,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율법은 왜 주셨는가? 이런 의문이죠. 그 이유는 율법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통해 알 수 있는 첫 번째는 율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알게 된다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탐심이 죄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탐내지 말라는 율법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것이 죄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율법이 알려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오 절의 내용인데 우리 칠 장 십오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옳지 않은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면 됩니까? 율법이 알려준 대로 율법이 알려주는 올바른 삶을 살면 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뭐냐면 이제 율법이 알려주는 대로 살기만 하면 되는데 살려고 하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그 율법이 알려주는 대로 살기 싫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그 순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칠 장 십오 절 말씀의 의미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지만 그 율법의 말씀대로 살기 싫은 강력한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지난주와 동일한 예를 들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을 보면 성도들이 가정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위해 희생하고 부모는 자녀, 자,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성도가 가정에서 행해야 될 율법이 알려주는 행동 규칙입니다. 이제 우리는 각자의 가정에서 이 율법대로 살면 됩니다. 이 말씀대로 행동하고 실천하고 순종하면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우리 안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왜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지? 내가 왜 아내를 위해 희생해야 하지? 내가 왜 자녀를 노엽게 하면 안 되지? 이런 반감이 듭니다. 그게 바로 칠 장 십오 절 말씀의 의미입니다. 제가 칠 장 십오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 알고 있는 대로 하기 싫어하는 본성을 가진 존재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우리는 율법이 알려주는 그 올바른 삶을 살기 싫어합니까? 그 이유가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이 죄 아래에 팔렸도다. 그 부분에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죄에게 팔린 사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군가에게 팔린 존재를 뭐라고 합니까? 과거에는 그런 사람을 노예라고 했죠. 그러므로 우리가 죄에게 팔렸다라는 것은 우리가 죄의 노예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죄의 노예라는 것은 어떤 주제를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노예는 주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예, 노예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죠. 그러니까 강력한 지배력과 영향력 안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의 노예라는 것은 죄의 강력한 영향력과 지배력 안에 우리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시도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게 됩니다. 율법이 알려주는 대로 살기 싫어하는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죄가 우리 안에서 강력한 세력을 구축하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죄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죄의 강력한 영향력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이어지는 내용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됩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동일한 주제를 설명하는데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보아야 하는 것은 예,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표현입니다. 내 속에 거하는 죄. 십칠 절과 이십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한번 표시해 보실까요? 십칠 절과 이십 절에 각각 한 번씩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예, 표현이 있는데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죄는 우리의 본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외부에서 오는 공격이 아닙니다. 말씀을 보시면 죄가 어디에 있습니까? 죄가 우리 안에 있죠. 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우리가 죄를 짓는 근본적인 이유는 외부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했기 때문이 아니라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죄를 짓는 것을 좋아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를 볼 때 항상 하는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이 아이가 이런 걸 어디서 배웠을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아이가 이런 나쁜 생각과 행동과 태도를 어디서 배웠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거나 하고 계시죠. 어, 저희 교회 초등부 아이들을 제가 한번 쭉 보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편을 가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편을 가르고 자기 편에 속하지 않은 아이들을 따돌리는 것을 보면서 제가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이걸 어디서 배웠을까? 어디서 배웠을까요? 사실 이것은 배워서 안다기보다는 편을 가르는 그런 본성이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나쁜 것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돌려 생각해 보면 배워서 아는 것이라면 우리의 자녀들은 다 착하고 거룩하게 자라나야 합니다. 왜 그렇죠? 그 아이들이 항상 배우는 것은 도덕적이고 선한 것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구십 개의 선한 것을 배우고 열 개의 악한 것을 배우면 이 아이들은 무엇을 더 따릅니까? 구십 개의 선한 것이 아니라 열 개의 악한 것을 더 즐겨 배웁니다. 왜냐하면 죄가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죠. 죄라는 것은 그 아이들의 본성이고 죄를 짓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가끔 어린 아기가 오면 다들 예쁘다고 하지 않습니까? 서로 안아보려고 하기도 하고, 그 천사 같은 아기의 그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어린 아기의 마음속에도 사실은 악한 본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어, 목사의 가정도 싸운다는 걸 다 아시죠? 목사의 가정에서 싸움을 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사모님들이 이깁니다. 왜냐하면 싸우다가 질 것 같으면 목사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그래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친단 말이냐? 이렇게 공격하기 시작하면 꼬리를 내리지 않을 수 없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 사모님들이 이기죠. 그러니까 사모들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목사가 돼가지고 그럴 수 있습니까? 또는 반대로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절대로 그럴 분이 아니야.
어떻게 목사가 돼가지고 그럴 수 있는가라든지, 우리 목사님은 절대 그럴 분이 아니야 라든지, 이 둘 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죄라는 것을 아주 가볍고 약하게 보는 것이죠. 죄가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죄는 천사 같은 저 아기들의 마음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또는 여러분의 자녀들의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목사들의 마음속에도 있죠. 그리고 당연히 어디에도 있겠습니까? 여러분 안에도 있는 것이죠. 죄는 어떤 특정한 사람의 본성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죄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 표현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죄라는 것은 잘라낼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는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죠. 외부에 있는 것은 끊어버리거나 차단하거나 잘라버리면 그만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몸에 착용하고 있는 반지라든지 목걸이는 빼면 그만이죠. 또는 외부로 노출된 신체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죄가 이 엄지손가락 안에 있다. 뭐 말이 안 되는 표현이지만 죄가 엄지손가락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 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다 같이 이제 잘라내면 됩니다. 그죠? 잘라내고 죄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살면 되죠. 그런데 죄라는 것은 그렇게 잘라내는 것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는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죠. 이 우리 내부에 가득 찬 것이 죄이기 때문에 잘라낼 수 없습니다. 그것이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이렇게 강력한 그 죄의 세력이 있음을 우리가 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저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었다면 우리 중 몇 명이나 구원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는 알 수, 알 수 있었겠지만 죄를 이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죄는 우리의 본성이고 도저히 끊어버릴 수 없는 강력한 세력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를 좋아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강력한 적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세력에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합되게 하셨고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이것을 복음이라고 하죠. 성도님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불만과 불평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인생이 풀리지 않는가? 나는 왜 이렇게 삶이 어려운가? 그런 얘기들을 자주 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잘 풀린 사람은 바로 우리입니다. 왜 그렇죠? 그 누구도 끊어버릴 수 없었던 죄의 강력한 영향력으로부터 구출된 사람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생각하시면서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역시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용서하며 살아야 한다입니다. 성도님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인생에 대한 불만만 가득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향한 원망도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몇 분씩 계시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원망을 가지고 있는 그 대상이 매우 가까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경우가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중고등부 아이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이 아이들이 놀랍게도 부모님을 향한 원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성도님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이분들이 자신의 배우자를 향해서 깊은 원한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너무나 밉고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할 때 이 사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너무나 미워하고 여러분을 분노하게 만드는 그 사람은 사실은 죄에 사로잡힌 매우 불쌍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사람처럼 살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은 아마도 교양이 없을 것이고 상식이 없을 것이고 배려심이 없을 것이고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 때문에 분노하고 힘들어하는 것이겠죠. 돌려 생각하면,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들처럼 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보다 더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가장 강조하는 것이 용서라는 것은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용서를 강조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먼저 용서받았기 때문에 용서하면서 살아야 할 그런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분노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을 불쌍히 여기시고 여러분의 남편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여러분의 직장 상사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들에게 화를 내지 말고 그들과 싸우려고 하지 말고 그들을 사랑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우리는 죄와 싸우되 평생 동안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가끔씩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또 죄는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죄는 우리 안에 있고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와 항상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죄와 싸우려는 노력도 한순간 한순간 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해야 하는 것이죠. 어, 살아가려면 매일 약을 먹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디를 가든지 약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어쩌다가 실수로 하루라도 약을 먹는 것을 빼먹으면 긴장하고 불안해합니다. 혹시라도 어떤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해로운 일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루라도 기도를 하지 않거나 성경을 읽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서 걱정하거나 긴장하거나 두려워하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없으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긴장하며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는 멀리 있지 않고 또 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죄가 강하다 강하다 이런 주제를 강조하면 성도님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죄가 그렇게 강한 것이라면 싸워봤자 질 것이 뻔하지 않은가. 그리고 우리는 살아오면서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한 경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죄와 한번 싸워보려고 했지만 결국 죄에 정복당한 경우가 너무나 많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유혹이 있을 때 그 유혹이 우리를 자연스럽게 맡깁니다. 어차피 싸워봤자 안 돼. 내가 싸워보려고 했지만 힘들었어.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신 이후에 배우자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 사람이 결혼 전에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바뀌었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혼을 기점으로 왜 바뀌었을까요? 분명히 결혼 전에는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이상해졌습니까? 결혼 전에는 노력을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노력을 했는가 노력하지 않는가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처럼 죄와 싸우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죄와 싸우면 질 것이 뻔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내가 싸우면 이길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평생 동안 그 죄와의 싸움에 진력하셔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로마서 칠 장을 보고 있는데 이 로마서 칠 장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율법은 좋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율법은 좋은 것입니까? 율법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고 죄가 얼마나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본성이 죄라는 것과 또 우리가 죄 짓는 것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죄가 이처럼 강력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 죄를 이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에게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 또 세상 사람들과 다른 인생의 종착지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복음을 생각하면 기뻐하지 않을 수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쁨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영적인 훈련을 게으르게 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기쁨과 이런 용서와 이런 경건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